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저희가 발췌를 했는데요. 네. 브브걸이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8년 넘게 함께한 만큼 우리는 서로가 원하는 걸 잘 안다. 우린 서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서 싸우면 안 된다. 일단 서로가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OX로 간단하게 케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OX 퀴즈 갈게요. OX 갑니다. 민영이가 자주 부르는 멤버는 홍은지다. 하나, 둘, 셋.
X!
오! 야, 그럼 이거 정답을 민영 씨가 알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정답을 잘 모르겠는데 아닌 것 같아. 제일 뭐라고 하는 멤버는 있어요. 제가.
아, 뭐라고 하는 멤버 누구 궁금해요.
네.
누구요?
누굴까? 가까이에 있는 것 같은데.
왠지 나여야 할 것 같아요.
유정님은 왜 본인일 거라고 또 생각을 딱 하셨어요?
제가 워낙 장난을 많이 치니까.
그쵸.
네, 언니가 여러 번 이제 좀 비켜라. 방송 언어로 순화해서 비켜라 친구야.
친구야.
네, 그만해라 이 친구야.
좀 자라.
좀 그런. 네.
바로 첫 번째부터 바로 동시에 맞춰주셨고, 자, 좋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은지는 멤버들의 신발 사이즈를 다 알고 있다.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이게 13일차 맞아?
네.
대박. 은지.
저 빼고 셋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근데 거기서 약간 발볼이 넓고 약간 그런 걸로 좀 약간 좀 달라지는데 다 똑같아요.
어머.
저 빼고. 일단 민영 언니는 그래도 구두가 45까지는 맞는 걸로 알고 있고 40, 예, 칼발.
약간 칼발 느낌인가 보다.
언니 칼발.
칼발 느낌.
예, 맞아요.
헉, 어떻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런 걸 다 아시지?
그리고 유정 언니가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발이 좀 작은 것 같고.
네.
유나 씨는요?
유나가 기본 거의 기본인 것 같아요.
네.
아, 딱 베이직한 40.
유나는 발가락 길이가 다 똑같아요.
네.
어머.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래.
TMI 수도 없고.
길이가 다 똑같아요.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언니?
그거 좋은 거야?
아! 왜 보여줘? 아, 저한테 발 올려놨어요, 지금.
야,
여러분, 나 여기 동아리방인 줄 알았잖아요. 여러분, 자, 세 번째입니다. 유정이의 핸드폰 배경화면은 본인 사진이다. 하나, 둘, 셋!
X!
X!
오!
오! 근데 사실 뭐 안 봤는데.
이거,
저는 봤어요.
봤어요.
네.
이거는 정답을 유정님이 얘기해 주세요.
저는 강아지 사진을 보통 해놓았기 때문에 아니면 저의 뭐 어렸을 때 사진이나 뭐 조카 사진이나 예, 그런 사진을 해놓기 때문에 네.
해놨고, 조카 사진이나, 아니, 안 봤는데 어떻게 X를 드셨어요?
근데 뭔가 안 했을 것 같아요. 자기 본인 사진을.
아, 네.
응.
아, 왜냐면 이 핸드폰 분실되면은
그래,
맞아.
오.
맞아. 자, 네 번째입니다, 이제. 네. 이제 뭐, 유나 씨 문제겠죠? 유나는 닭다리보다 닭 날개를 더 좋아한다. 하나, 둘, 셋!
오!
오! 오! 날개 좋아하는.
혼자.
저
<laughs>
난 누구야?
서운하네요. 제 것만 못 맞추셨네요.
난
닭다리보다 닭 날개 더 좋아해요?
네. 저는 약간 그 닭다리를 사실 그렇게 막 즐겨 먹지도 않는 것 같아요.
네, 맞아. 그랬던 거.
아, 날개.
아니면 퍽퍽한 거.
그래서 그 닭다리 제가 먹어요.
맞아요.
어머나, 이게 또 서로서로
네.
맞아요.
된다니까.
유정 언니가 닭다리를 좋아하는.
전 치킨을 잘 안 먹어요.
맞아. 유정은 치킨을 별로 안
근데 치킨 잘 안
제 돈 내고 <laughs>
좋아해요.
먹는데.
치킨을 잘 안 먹어요.
그 있잖아. 닭 넓적다리살 뭔지 아시죠?
네. 맞아.
알아요,
예,
그거 좋아해요, 언니.
알아요.
맞아요.
그거.
근데 은지 씨가 되게
그거는 먹네.
네.
디테일하게 다 아는 것 같아요, 멤버들의 성향을.
네. 아, 너무 오래 알고 싶지 않은데 너무 오래 같이 있어가지고.
그럼 민영님이 좋아하는 부위도 있어요?
민영 언니도 닭다리 좋아해요. 네.
아닌데?
근데 아니야, 언니 닭다리 좋아해.
민영 언니 퍽퍽살 좋아해.
뭐라고?
아니야, 언니는 아니야, 민영 언니 야들야들한 거 좋아해요.
퍽퍽살 아예 안 먹는데? 야, 너네 너무하네.
민영 언니 다 좋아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언니 닭다리 좋아해.
목을 좋아해.
왜냐면
이거
아니, 가스라이팅해요.
최근에
가스라이팅해요. 난 닭다리 좋아한다고.
이게 무슨. 저 팀 탈퇴할래요!
이게 네.
저는요, 가장 선호하는 1순위는 날개이며 2순위가 닭다리입니다.
이게 보니까 이게 13일차라고 했지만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고 서로가 지금 완벽한 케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4개 중에 3개나 다 이게 통일이 됐어요, 세상에나.
맞아요.